안녕하세요, 복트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오 점 오 톤 정품 덤프트럭입니다. 차량은 파비스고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 등록했으며 연식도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으며 변속기는 수동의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품 덤프의 적재함은 하독스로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적재함, 어, 자동 덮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상태 좋고 관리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